전 남친 인스타 왜 아직도 몰래 보게 될까? 나만 그래? 역할, 연애 심리 상담사 콘셉트의 쇼츠 크리에이터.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고민하세요. 헤어진 지 꽤 됐는데도 전 남친 SNS에 들어가서 뭐 하는지 확인해보는 그 습관. 이거 단순한 미련일까요? 사실 심리는 좀 더 깊어요. 첫째, 인간은 마무리가 명확하지 않으면 계속 신경 쓰입니다. 뇌가 열린 탭처럼 계속 떠 있는 거죠. 둘째, 비교. 지금 나는 어떤 상태인가? 쟤는 행복한가? 후회하고 있는 건가? 이런 마음이 자꾸 올라오는 거예요. 그리고 셋째는 자기 확인 심리. 지금의 내가 더 나아졌겠지 하며 위안을 얻고 싶은 마음도 큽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습관이 현재의 삶을 방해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. 탭 닫고 본인 인생에 집중하면 훨씬 가볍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 한번 시도해보세요. 눈에 안 보이면 마음도 정리되기 시작해요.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항상 감사해요.